나는 68세 중학교 1학년 임갑남. 수십 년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못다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간절했던 소망이 현실이 되자 믿어지지 않아 꿈이면 어쩌지, 꿈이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한 생각도 스쳤습니다. 저는 막내 며느리와 자주 속내를 이야기하며 지냅니다. 지난해 며느리에게 오랜 세월 담아둔 학업에 대한 아쉬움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며느리는 더 늦어지면 못하실 수도 있으니 빨리 하시라며 일성여자중고등학교 홈페이지 소식도 전해주며 입학을 도와주었습니다. 입학하는 기분을 누가 알까요? 오직 그 마음은 저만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배움으로부터 박탈당했던 서러웠던 그때가 떠오릅니다. 그땐 다들 왜 그리 가난을 면하지 못했는지 끼니 해결하는 것이 모두에게 큰 과제였습니다. 어린 시절 구남매 형제의 딸인 저에겐 초등학교 입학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남한선호 사상이 뿌리 깊었던 시대여서 더욱 저에게는 서러움만 남았습니다. 제가 10살이 되던 해 겨우 초등학교 입학은 했지만 가사를 돕느라 등교 일수와 결석 일수가 같은 채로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친구들은 중학교 진학도 하고 정부 제도로 운영되는 고등국민학교가 생겨 그곳에 가기도 했지만 저는 그곳마저 다닐 수 없었습니다. 그때의 부러움과 절망을 이제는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긴 세월의 한이 설렘과 기쁨으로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듣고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할머니가 되어 속상하지만 열심히 할 것입니다. 건강 잘 챙기고 최선을 다해 중학교 졸업, 고등학교 졸업, 대학 수능도 보고 대학생이 되고 싶습니다.
눈을 뜨고 보면서 읽을 수 없었던 영어 간판도 읽을 수 있겠지요. 문명의 발달이 시간을 두고 변해가는 시대. 뒤에서 바라만 보던 저도 컴퓨터도 할 수 있겠지요. 저의 끝자락 소풍길을 즐거움과 행복한 마음으로 걷게 되어 감사합니다. 입학 소감문 제목을 쓸 때 울컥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나는 68세 중학교 1학년. 다시 써봐도 뭉클해집니다. 나의 모교가 된 일성여자 중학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